이 아이는 벌써 가을이랍니다. 찬바람에 살짝 부끄러운 듯 벌써부터 물들기 시작한 프랭크 슈퍼클론이랍니다. 계절을 앞서가는 아이 같죠? 아직까지 더위가 끝난 것 같지 않은데 이 아이는 벌써부터 찬 기운을 느끼는지 빨갛게 달아오르기 시작했답니다. 이렇게 온도 변화가, 계절의 변화가 시작되는 아이들은 식물들이 먼저 느끼나 봐요. 프랭크 슈퍼클론은 가을을 앞서서 달려간답니다. 요즘 깔맞춤이 굉장히 멋지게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이 아이뿐만이 아니라 잇꽂이 해놓은 아이들도 살짝 부끄러운 듯 붉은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큼직하게 완전 대품도 아주 시뻘건싸게 빨감이 돋보이는 프랭크 슈퍼클론이랍니다. 멋지죠? 이 아이는 적심군생이에요. 적심해 놓은 지가 한 삼, 사 년 넘은 것 같은데요. 굉장히 아름다움을 뽐내는 멋진 자태의 프랭크 슈퍼클론이랍니다. 이 홍상생술 프랭크 뭐 네이넬트 쪽의 아이들이 물이 들면 상당하죠. 홍상생술, 그 다음에 뭉크 뭐 이런 아이들이 물들기 시작하면 아주 빨갛게 나만의 세상에 불을 질러 놓은 듯 멋진 자태를 자랑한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주의 산정호수 다육이모습입니다. 어우, 낮에는 뭐 엄청 더워요. 그래도 저희 동네는 벌써 이제 밤에는 찬바람이 들기 시작했답니다. 쬐만한 아주 실 고추잠자리들이 벌써 날아다니거든요. 원래 고추잠자리들이 날라서 다니기 시작하면 벼이삭도 피고 가을의 옴을 느끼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후 늦은 시간에는 고추잠자리들이 돌아다니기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들기 시작하면 뭐 다육이들 깔맞춤을 예쁘게 시작하겠죠. 요 프랭크 슈퍼클론이요. 요 프랭크 슈퍼클론은 벌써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지 아주 빨갛게 부끄러운 듯 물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처음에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은 아주 열정적인 것보다는 부끄러운 듯한 모습이 너무나 예쁜 프랭크 슈퍼클론이랍니다. 부끄부끄한 얼굴이 예쁘죠? 올봄에 적심해 놓은 프랭크 슈퍼클론이거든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했으니까 아주 입장 자체가 오동, 오동통이죠. 오동통이로 붉게 물드니까 너무 꿈같이 <laughs> 예쁘답니다. 왠지 뭉툭하니까 좀 투박하지만 멋스러움이 있지 않나요? 이렇게 프랭크 슈퍼클론을 잘라보면은 거의 이렇게 금기가 있거든요. 꼭 금다육이 모양으로 올망졸망한 두터움이 너무 예쁘죠. 잎장의 변이들이 상당히 개성 강한 모습이랍니다. 요 프랭크 네인헬트 아이들은 적심을 해보니까 굉장히 잘 올라와요. 자구들이 잘 올라오고요. 적심해 놓은 아이들도 멋스러움을 굉장히 자랑하거든요. 뭐 거의 이렇게 군생으로 듬뿍 올려준답니다. 프랭크 네인헬트 슈퍼클론이요. 프랭크 슈퍼클론은 이렇게 적심해서 군생 만드는 것도 괜찮거든요. 또 적심해서 군생 만들면 다른 에케베리아 아이들이 잎장에 묵으면 묵을수록 잎장들이 개체수들이 다 분리가 되잖아요. 근데 요 프랭크 슈퍼클론은 개체가 분리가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 기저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기저 부분에서 멋지게 올라오니까 묵어도 개체 분리가 잘 안 돼서 군생의 멋스러움이 너무나 예쁘답니다. 그래서 프랭크 슈퍼클론은 적심해 볼만한 멋스러움이 있답니다. 요 아이들이 적심한 모주고요. 적심한 자구들이요. 적심한 자구들도 이렇게 예쁘죠. 가을에 이제 멋스러움을 담아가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번식시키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적심해서 심으면 이제 자구 번식하는 거고요. 적심해서 심어서 번식시키는 거고요. 요 적심해서 또 적심한 아이 몸체에서 떨어지는 잎장들이 있거든요. 잎장들을 잇꽂이 하시면 되는데, 잇꽂이한 아이들은 <laughs> 보여주기가 조금 민구하답니다. 어우, 여름 폭염에 많이 망가졌거든요. 그래서 뭐 다육이 머슴 머리카락 빠지, 빠지듯이 뭐 듬성듬성 빠진 것도 아니고 왕창 뭉그러져서 아쉬움이 많은데 보여드릴까요 말까요? <laughs> 아유, 헛웃음뿐이 안 나와요. 어, 여 가운데 빽빽히 차 있었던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남아있는 아이들보다도 물러서 죽은 아이들이 훨씬 많아요. 아, 올 여름에 이렇게 무자비하게 망그러졌답니다. 조금 물이 과했던 거죠. 이렇게 폭염에는 잎장들이 이렇게 뭉그러지지 않게 요 뿌리들이 이렇게 잘 내렸잖아요. 뿌리들이 엄청 잘 내렸는데 잎이 뭉그러졌거든요. 요 잎이 뿌리가 잘 내렸는데도 뭉그러지는 아이들은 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뭐 뿌리 엄청 잘 내렸잖아요. 근데 잎장이 뭉그러졌어요. 물이 넘쳐, 넘친 거죠. 그죠? 물이 과해서 이기지 못하니까 뭉그러져 버렸답니다. 그래서 여름 폭염에 물 주는 게 조금 급했나 봐요. 아, 아쉬움이 많답니다. 이렇게 뭉그러진 아이가 더 많아요, 사른 아이들보다도. 그래도 사른 아이들은 뭐 많이 샤방샤방해졌죠. 그죠?
이렇게 이제 가을의 멋스러움을 담아가기 시작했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지금 분작업해서 올려놓으면 아마 내년 보면은 어우, 언제 이렇게 자랐지 할 정도로 많이 자라거든요. 분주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laughs> 이 화분을 보고 있으면 다육이 머슴 경을, 다육이 많이 하시면 경을 칠 일이잖아요. 그죠? 아쉽죠 뭐. 싹을 잘 틔워놓고도 많이 뭉그러졌답니다. 아쉬워도 뭐 하는 수 없죠. 올 여름 <laughs> 다육이 머슴은 날씨 탓하는 거고요. 다육이 마님한테 날씨가 더워서 많이 뭉그러진 걸 뭐 방법이 있냐 하겠지만은, 확실히 뭐 모든 다육이들 키울 때는 그렇지만은 물이 과하면요, 물이 과하면 무름이 쉽게 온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과하면 안 되고요, 적절해야 되는데 그 적절함을 찾기가 너무 어렵죠. 다육이 크면서 중용 지키기라는 게 그렇게 <laughs> 쉬운 게 아닌 건가 봐요. 다육이 머슴은 항상 넘쳐나서 물르는 게 좀 많이 나오는 편이랍니다. 그래도 뭐 박하게 키워야 되는데 잘 안 되지나요, 그죠? 뭐 넉넉히 키우면 조금 뭐 푸성귀처럼 자라는 부분도 있고 물르는 부분도 있어서 다육이한테는 좋지 않아서 박하게 키워야 된답니다. 그래도 예쁘답니다. 어, 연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예쁘죠, 그죠? 이런 녀석들은 띄어서 이렇게 큰 녀석들은 분작업해서, 어, 가을에 분작업해서 올려놓으면 보면은 뭐 언제 녀석이 어린아이지 할 정도로 많이 자란답니다. 오늘은 벌써 가을을 느끼는 다육이죠. 프랭크 슈퍼클론이요. 이제 빨갛게 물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이, 이제 슬슬 다육이들이 멋짐을 자랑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사랑을 듬뿍 주셔서 웃음꽃이 활짝 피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프랭크 슈퍼클론이 예쁘다고 그러지만 요 프랭크 네인엘트 쪽에 홍상생술 쪽에 레드랍니다. 라인의 깔이 이제 뭐 부끄러움을 넘어서 어마무시하게 들기 시작했거든요. 굉장히 예쁜 자태의 홍상생술 레드랍니다. 어, 굉장하죠? 요건 이제 불나기 시작한 거고요. 완전 불이 나면 뭐 이름답죠. 시뻘거스하게 물이 들어야 예쁘거든요. 이렇게 라인에 슬슬 빨개지기 시작한 것은 시작! <laughs> 이렇게 알려주는 거랍니다. 아마도 이제 새빨갛게 물이 나, 불이 나면은 뭐 빨리 소방서에 신고할 정도로 붉게 물이 든답니다. 이 아이가 홍상생술 레드랍니다.
그래도 올 여름 폭염에 잘 견뎌주어서 대견하죠. 저는 요즘 다육이들 보면은 이렇게 성장하면서도 깔맞춤을 해주는 아이들은 뭐 완전 고마운 거고요. 물러내리지 않고 예쁘게 잘 자라준 것만 해도 황공무지할 뿐이랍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잘 자라는 아이들 요즘 대견스러운 거죠. 더위에 멋짐을 자랑하는 홍상생술 레드랍니다.